오늘의 말씀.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도회지에서 직장생활을 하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 농촌으로 귀촌하였습니다. 한적한 곳에 집을 짓고 밭도 마련하였습니다. 주변 농업인들의 조언을 들으면서 조그마하게 농사를 짓기로 했습니다. 텃밭에 비닐하우스를 짓고 채소를 기르려고 했습니다. 채소를 잘 지으려면 잡초 자라는 것을 예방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 땅을 고르고 땅도 소독했습니다. 비닐하우스 곳곳에 틈이 있는지도 살폈습니다. 그리고 밭에 채소 씨앗을 뿌렸습니다. 조금씩 씨앗에서 싹이 나는 것을 지켜보는 재미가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잡초가 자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한눈 파는 사이에 순식간에 밭으로 퍼져갔습니다. 어디에서 잡초씨가 들어왔을까 궁금했습니다. 땅도 소독하고 비닐하우스도 단속했기 때문입니다. 그제야 부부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농사에 유익한 씨앗은 땀을 흘리며 애를 써야 겨우 자랍니다. 그러나 잡초와 같은 해로운 것은 한눈 팔면 순식간에 퍼져나가 농사를 망치게 하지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사이로 불경건한 세상 자손들이 어떻게 잡초처럼 파고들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 결과가 어떤 불행한 결과를 가져왔는지도 설명합니다.
창세기 육 장은 창세기 오 장에서 아담에서 시작하는 경건한 언약 백성들의 계보가 십 대를 이어가면서 퍼져가는 걸 보여준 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과 금령을 어긴 아담 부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여 세상으로 내려보내십니다. 그러면서도 부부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아담 부부에게 자손들을 주시면서 계속 대를 이어가며 생명을 존속시켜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낳은 자손들 가운데는 불경건한 자손들도 나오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살려는 경건한 언약 백성들도 나오면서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오 장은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세상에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많은 경건한 자손들이 세상 곳곳에 자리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창세기 육 장에서는 오 장에서와 달리 불경건한 자손들이 언약 백성들 사이로 잡초처럼 파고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급기야는 경건한 언약 백성들도 이들과 어울리게 되지요. 그 결과 세상이 급속하게 타락하게 됩니다. 잡초가 비닐하우스 밭을 정복하여 이제는 손을 쓸 수 없을 정도가 된 것처럼 세상이 완전히 부패하게 됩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을 보시고 하나님이 근심하고 한탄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만간에 있을 인류 역사상 가장 불행한 사건으로 꼽히는 홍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는 배경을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사전 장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본문의 배경이자 의미가 됩니다. 그럼 본문 구조를 살펴봅니다. 첫째로 세상이 타락한 이유와 이에 따라 홍수 심판을 예고하는 부분입니다. 둘째로 세상 타락의 구체 모습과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부분입니다. 셋째로 노아가 홍수 심판에서 구원의 은혜를 받는 이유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첫째로 세상이 타락한 이유와 이에 따른 홍수 심판을 예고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세상이 타락하기 시작한 것은 아담 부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 세상으로 내려온 이후 인구가 늘어나고 모여 살면서 시작했음을 암시합니다. 사람들이 한 곳에 많이 살면 서로에 대하여 많은 영향을 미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가 모방하고 본받으면서 살려고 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선한 것보다 악한 것을 더 잘 본받고 모방하면서 급속하게 타락하게 되는 것이 문제이지요.
자녀를 낳고 키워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젖먹이 일대의 아이의 눈은 한없이 맑고 늘 웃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자라 집 밖으로 나가기 시작하면 변하기 시작합니다. 좋은 것을 배우기보다 나쁜 것을 더 잘 배우고 집에서 이를 자랑합니다. 욕부터 배우지요. 상소리부터 배웁니다. 누가 특별히 가르쳐주지 않아도 나쁜 생각을 배우고 상소리부터 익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세상이 온통 타락한 이유로 일 절에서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아담 부부가 에덴 동산에서 나와 세상에 살면서 상당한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까요? 아담 부부가 에덴 동산에서 내려온 후 홍수 심판이 임할 때까지 대략 천육백 년이 흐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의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을 것입니다. 일 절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라고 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태어나고 세상으로 퍼져갔는가입니다. 창세기 사 장의 앞부분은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칠 대에 걸쳐 세상으로 퍼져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오 장은 아담과 셋의 후손들이 세상으로 퍼져가는 것을 설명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은 가인의 영적 디엔에이를 따르는 불경건한 사람들과 아담과 셋의 영적 디엔에이를 물려받아 살아가는 경건한 사람들로 채워져 갑니다. 어느 후손들이 더 많은 수로 증가했을까요? 가인의 후손들입니다. 이들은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급속도로 퍼져가는 잡초와 같은 종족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아담과 셋의 계보를 따르는 알곡과 같은 경건한 후손들은 상대적으로 더 적은 수가 증가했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가인의 후손들이 수적으로 우세할 뿐 아니라 이들이 경건한 후손들의 사이를 파고들면서 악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라고 하는 말씀에서 사람은 가인의 후손들을 의미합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급속도로 퍼져가면서 자손들이 많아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소수에 불과한 아담과 셋의 경건한 후손들이 가인의 후손과 어울리면서 악한 영향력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후손들은 불경건한 후손들과 결혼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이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를 의미하느냐에 대하여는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아담, 아벨, 셋으로 이어지는 경건한 자손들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경건한 자들의 후손이 자신의 아내를 고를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현숙한 아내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겉모양이 예쁜 세상 아내를, 다시 말하면 가인의 후손들의 딸들을 맞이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정의 주도권은 불경건한 자의 손에 쥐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가정 안에 있는 경건한 자들, 자들까지 타락하면서 부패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밭이 잡초로 가득하게 된 것이지요. 밭을 완전히 뒤엎어 대청소하여야 할 상황까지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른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을 잠시 유예하십니다. 심판이 임했을 때 구원의 기회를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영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생명으로 유지하시는 생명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세상에서 잠시 물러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은 생명을 잃어버린 존재가 됩니다. 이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시며 구원을 얻을 기회를 주십니다. 여기에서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는 말씀은 인간이 허락받은 장수의 기한이 아닙니다. 심판이 임할 때까지 그들에게 남겨진 유예의 기간이 백이십 년이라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세상 타락의 구체 모습과 하나님의 한탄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럼 경건한 자들까지 불경건한 자들과 섞여서 타락하였다면 구체적인 세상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세상을 이끌어가는 주도적인 가치관이 변했음을 보여줍니다. 시대마다 사회를 이끌어가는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사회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가치관, 패러다임의 중력을 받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가치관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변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창세기 오 장에서 아담과 셋의 경건한 후손들이 살고 있는 가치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습니다. 경건, 예배, 겸손, 섬김, 순종 등이지요. 그러나 세상적인 악한 가치관으로 변했습니다. 사 절에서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네피림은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거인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거인, 용사, 명성의 세 단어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키워드가 됩니다.
경건한 언약 백성이 불경건한 가인의 후손들인 딸들과 결혼하면서 경배, 자비, 겸손, 섬김, 순종 등의 신앙의 미덕을 던져버렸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에 따라 거인과 같은 힘센 자를 추구하고 존경하며 명성을 쌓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세상에 따라 사는 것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오 절과 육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라고 하십니다. 부패하여 사악해진 세상 사람을 향해 후회하시고 슬퍼하시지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후회와 슬픔으로 가득하게 되신 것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겠다고 작정하시지요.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곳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표하여 세상을 선하게 이끌어가야 할 사람들이 타락하니까 세상의 짐승과 생명이 있는 모든 것까지 악한 영향을 받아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쓸어버리신다고 하십니다. 셋째로 노아가 심판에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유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대심판에서 유일하게 구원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노아입니다. 왜 구원을 받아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게 되었는가를 보여주지요. 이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설명합니다. 물론 노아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의인이며 완전한 자로 설명합니다. 일정 부분 하나님께 의롭고 온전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격 때문에 또는 그의 공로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격과 그의 공로와 열심을 뛰어넘는 더 큰 은혜가 노아에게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본문의 교훈을 알아봅니다. 첫째로 소금 맛을 잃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단절한 채 신앙인들끼리 따로 모여 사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함께 살되 구분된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설명하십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정체성이나 사명을 잃어버리고 혼합되어 살면 어떻게 될까요?
이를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박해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라고 하십니다. 섞여 살면 그리고 구분된 삶을 잃어버리면 반드시 맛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아 짓밟혀버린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서 하나님은 왜 세상을 심판하실 작정하시나요? 그것은 세상이 타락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경건한 자손들이 빛을 잃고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기대를 걸 만한 하나님의 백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세상에 기대를 걸 수 있는 최후의 방파제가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심판을 준비하시면서도 긍휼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실 계획을 세우면서도 그 기간을 백이십 년으로 유예를 하여 주십니다. 타락한 사람일지라도 돌아오면 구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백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노아의 가족 밖에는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서원하신 의도가 세상에서 철저히 무시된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런 결과를 아셨겠지요. 그래도 혹시 단 한 사람이라도 라며 기대를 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무시당하고 버림당해도 하나님만은 절대 그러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의지해야 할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국의 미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어깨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홍수로 심판하시려 한 이유는 세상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 경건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돔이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심판받았듯이 말입니다. 한국의 미래는 정치인, 사업가, 학자들이 있지 않습니다. 구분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다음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언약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잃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관과 유행에 휩쓸려 혼합되는 자가 아니라 구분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여 선한 영향을 미치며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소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